아, 이 맛에 하는구나. 감사드립니다. 수고했습니다. 라이스 사십니다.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단 휴방, 아니, 와?
노방종 미션.
아니 형님 이거는 <laughs> 잠깐만. 아니, 아 시간 정해주세요 형님. 아 형님 감사드리지만 시간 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정해줘야지. 언제까지인 건 없으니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를 정해주세요. 나 이거 일단 시계 갖고 올게. 시계 틀어놓을게요. 아니, <laughs> 오랜만에 왔는데. 깔끔? 시간당 100개? 아니 100개 너무. 아니 여러분 <laughs> 아니 봐봐. 아니 뭐 이게 뭐 돈으로 따지긴 그런데 100개면은 나한테 들어오는 게 진짜 5,500원인데 그걸로 1시간 하라는 <laughs> 소리란 말이야. 좀만 더 올릴게요. 좀만 더 올릴게. 너무 100, 어느 방송에서도 100개 1시간은 안 할 것 같아. 5,500원이야 나한테 들어오는 거. 200개 하라고? <laughs> 오케이. 200개. 그래 200개 가자. 200개. 대부분이 그렇다고? 아 근데 그분들은 아마 본업이 방송일 거고 저는 이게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잔인하게 하지 말고 그냥 재미로만 해주세요. 100개 노방종 걸리면은 좀, 야 그거는 좀, 아 그렇지. 무슨 생목급이어야지 생목급.
봐봐, 이렇게 해갖고 이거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거 꽝 10분, 10분, 30분, 30분, 1시간. 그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정도 확률이면 해자 아닙니까? 괜찮지? 이거 대충 그 방송 룰 아시는 분들이 알려주세요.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괜찮다고 <laughs> 보거든? 솔직히. 꽝 있어야지. 먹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창렬이야? <laughs> 아, 10분을 하나 지우라고? 그래. 그 정도는 되지. 0 1분. 오케이. 이 정도는 돼. X 0 1분, 10분, 30분, 30분, 1시간. 아, 근데 30분 걸리겠네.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알았어. 이렇게 가자. 이렇게. 여기 해자. 됐다, 가자. 앞으로 룰렛 돌리기 가끔씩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말씀 주세요. 이거 100개면은 진짜 제가 봤을 땐 해자입니다. 어? <laughs> 알았어. 아, 오늘 첫 판이니까 말 안 바꿀게. 말 안 바꿀게. 알았어. 근데 오늘 제호 이후로 봤을 때 내가 확률적으로 봤을 때 문제 있다. 이거 바로 없애든지 할게요. 아, 제로 1분이 아니라 원하는 리액션. 원하는 리액 1. 리액션 1분 할게. 제로투를 하든 데빌 크래셔를 하든 허공 답보를 하든 그럼 되잖아, 그지? 아, 진이 초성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초성이 형 몇 번 깎아? 번호는 형이 고르게 해줄게. 3번? 오케이, 갈게요. 제발 꽝! 제발 꽝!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 이 맛에 하는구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응? 저기, 아, 승아 <laughs> 만원.
승아 몇 번? 알아서? 2승 하니까 2번 갈게. 미승아 2번. 아, 왜 그래? 아씨. 아, 뭐야. 아, 어이가 없네요. 이거 추가 어떻게 해? 아, 이 맛에 하는구나. 감사드립니다. 아, 뭐야. 일단 진이 거 하나 갑니다. 4번. 오케이, 10분이요. 자, 하나 더. 아, 이거 시간 바꿀게. 좀 이따가. 시간 바꿀게. 6번. 아, 감사드립니다. 10분 추가요. 총 50분 추가고요. 이제 2번 남았어. 1, 2, 3, 4, 5, 6. 1, 2액 10분 X 30, 30, 1시간. 1번 갈게. 1번. 아, 제발. 10분, 10분, 10분 걸려라. 아, 1시간 안 돼, 제발. 아, 나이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하나 남았다. 오, 좋다, 이거. 5번 가자. 아, 씨. 아, 1시간 추가됐잖아. 1시간 20분 추가됐습니다. 일단 다 끝났어. 다 했어. 맞지? 1분 리액션 감사합니다. 오케이, 원하는 1분 가세요. 아니, 막 이상, 제발, 막 뭐 벗고 이런 거 말고. 벗고 이런 거 no no. 유튜브 넘어가서 조언 좀 듣고 말해 좀. 아니, 막 벗고 막 이런 거 불가능한 거 하지 마시고요.
깜짝이야. 소리 나오나요? 아, 그게 1분 됐지? 아, 1분 넘었네요. 오케이. 아유, 민망하다. 하지 마, 이거요. 하지 마세요, 이제. 아, 너무 죄송합니다.